자, 오늘 조건검색식 특강 패턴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패턴 분석은 실제적으로 뭐 몇 가지만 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거를 여러분들한테 이제 쭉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어, 우리가 이제 아는 상식선에서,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 검색식을 쭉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뭐 기타 지표, 거래량 지표 오비브이까지 했는데 기타 지표 뭐 삼성 전환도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뭐 그런데 이런 거는 의미가 없고요. 패턴 분석도 실제적으로 여기서 몇 개 없어요. 할 게. 지금 여기에 보면 뭐 long body, 양봉, 뭐 당연히 그죠, 음봉, short body 뭐 다 아는 거죠. 도찌, 십자, 그죠? 뭐 요렇게 해가지고 쭉 나와 있고 뭐 요렇게 돼 있고 뭐 한데 이건 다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자, 봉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양봉이에요. 양봉. 양봉이 이렇게 있으면 어디가 시가죠? 여기가 시가죠. 여기가 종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시가고 여기가 종가예요. 그죠? 음봉은요? 음봉은 음봉이 이렇게 있으면 예, 여기가 시가예요. 여기가 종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시가고 여기가 종가예요. 즉 움직임이 어떻게 됐던 얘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겠죠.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시작을 해서 여기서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여기서 다시 왔다 갔다 올랐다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엔 여기서 딱 이렇게 끝. 얘 같은 경우는 반대겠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빠졌다가 올랐다가 다시 여기 빠졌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 최종적으로 여기서 딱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이 개념만 알면 끝나요. 그러니까 시가와 종가의 개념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아시면 끝나는 겁니다. 이거, 이거 분석은. 자, 양봉이 크게 나왔어. 양봉이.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이렇게 양봉이 나왔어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양봉이 나왔어요. 거래량 여기는 없는데 이렇게. 그러면 좋은 거죠. 왜? 여기에 일단 물량이 많이 들어왔다. 물론 이 물량이 다 들어온 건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양봉을 만들었다는 거는 매수가, 매수가 매도보다는 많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누군가는 많이 사서 이 종목을 지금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개인인지 외인인지 기관인지에 따라서 힘이 틀려지겠지만 실제적으로 누군가는 이 안에 지금 종목을 막 이만큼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그게 뭐 열 주가 될 수도 있고 백만 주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매수가 많기 때문에 이 매수한 사람들이, 매수한 사람들이 만약에 힘이 있는 사람, 돈이 있는 사람이면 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갈 것이고요. 그죠? 만약에 힘이 없는 사람이라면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밀리겠죠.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패턴을 갖다가 종목에 끼라는 거를 갖다가 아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개별적인 그 상황이고요. 개별적인 상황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거 어떤 건가? 자, 이거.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건가요? 틀린 건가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음봉이고 이건 양봉이에요. 이건 같은 거예요. 요 차이죠. 요 차이. 시, 시작이 위냐 시작이 밑이냐 그 차이지만 얘는 뭐예요? 결국에는 결국에는 양봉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음봉으로 떼뜰게 맞은 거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양봉으로 들어왔다가 음봉으로 두들겨 맞은 겁니다. 두 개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이 윗꼬리 달고 거래량이 많이 터진 거는 제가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차트가 원래 안 올라가요. 그냥 무너지는 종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충분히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 또 하나, 자, 뭐 이런 거 있죠. 음봉이 계속 나오다가 음봉이 계속 나오다가 양봉 이렇게 꼬리를 달고 밑에서 올라왔어. 그 다음날 양봉 되면 이건 무조건 매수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뭐 양봉이 계속 이렇게 나오다가 여기서 고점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음봉 터지면 도망가는 거고. 이게 바로 패턴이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도 이렇게 매도가 들어오다가 뭐 힘이 좋으면 양봉 만들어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패턴이라는 거는 패턴이라는 거는 실제적으로 기존에 기존에 있던 여러 가지 형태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 형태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면 모든 패턴이 나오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마녀공장 같은 경우, 마녀공장이 여기서 처음 거래량 터지고 움직임이 나왔을 때 제가 이거 무조건 떨어지면 매수하라고, 어디까지? 여기까지.
떨어지면 매수해라. 근데 딱 반 정도까지 떨어졌네요. 그쵸? 이게 패턴이에요. 여기서 못 빼요. 여기서 빼면 어떻게 되냐. 여기 있는 사람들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어디까지 빠지냐? 이 한참 밑에까지, 우리가 얘기하는 이 지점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올려놓더니 결국에는 오늘 뿜었죠. 물론 같은 사람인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와이씨 같은 거 처음 여기서 패턴 나왔을 때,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왔을 때 이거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어때요? 세게 올라왔죠. 이렇게 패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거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보시면서 계속 찾아내고 연구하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조건 검색식에서는 뭘 가르치느냐? 조건 검색 같은 경우는, 조건 검색 같은 경우는 이 패턴에 대해서는 실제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죠? 뭐 스타면 어떻고, 뭐 상승 반전형이면 어떻고, 그죠? 예, 상승 반전형이면 어떻고, 하락 반전형이면 어떻고, 뭐 이렇게 만들면 음봉, 음봉, 음봉 나오다 양봉 나온 종목이 나오겠죠. 이런 거 오늘 없었네요. 그죠? 뭐 이렇게 해서 움직임이 나오나? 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면 음봉, 음봉, 음봉 하다가 또 양봉이 나오는. 그죠? 이렇게. 이러한 패턴은 여러분들이 어, 물론 뭐 필요하다고 그러면 보셔도 되지만은 이게 그렇다고 올라간다는 신호는 아니에요. 차라리 여러분들한테 거래량 가지고, 거래량 가지고 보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상승 지속형, 뭐 양봉 세 개, 음봉 세 개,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패턴을 원하신다 그러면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되는데, 실제적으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도움이 안 되고, 거래량이랑 그 다음에 거래량을 보고 장대 음, 양봉 나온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잘 보면 아마 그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락 지속형, 예, 쓰리 블랙. 아이고야, 음봉 세 개 나오면 떨어지는 거 뭐, 그죠? 여기서 반전 나오는 거는 양봉 나오는 거, 그죠? 요런 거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패턴은 따로 볼 필요가 없어요. 물론 음봉 양봉을 갖다가 뭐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실제 이러한 패턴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어, 중요한 거 몇 개만 기억을 하시고, 제가 중간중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죠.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재무 분석에 대해서 요건 좀 할 게 좀 있으니까 재무 분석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조건 검색 특강 패턴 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시고 수익 많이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